푸른완두콩입니다. 어머나, 애벌레가 이게 뭐지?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데 이 애벌레가 애벌레 같은 종류인데 엄청 큰 거 있죠? 이게 다리 운동하는데 기어가서 기겁을 해서 내려왔어요. 움직이는 걸 보세요. 어디를 가고 있지? 다리 운동에다가 놀래가지고 바로 내려왔네요. 얘 어디 가려고 그래? 이렇게 생겼어요. 막 움직인다. 어디 갈까? 이렇게 생겼어요. 점점 기어가네. 이 운동기구 해다가 놀래가지고 내려왔네요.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3, 2, 1, 0.